일찍 왔어요.
드릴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매번 이제 계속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운영력의 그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제 다 연락드리면서 이제 피드백 계속 받고.
꽈뚜룹님, 왜 혼자 처먹고 계세요?
어, 어?
아니 뭐 같이 먹어요.
저는 혼자가 편해요.
에이, 같이 먹어요. 친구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니 뭐 혼자 먹는 게 편하다니까. 맛있게 드시고요.
네.
네.
와, 보물 찾기, 보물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찾았대. 우리 지금 보물 찾아야죠. 재밌지 않아요 지금? 보물 지금 장난 아니에요 여기. 겁나 많이 숨겨놨어 진짜.
아, 아,
어, 빨리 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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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대잖아.
네, 네, 네.
빨리 화이팅 하세요. 빨리 가서 찾으시면 돼요.
들어가세요.
나 석철을 때리면 난
아, 기름져.
카메라.
음료수 좀. 어? 아, 잠깐 꽈뚜룹 잠시만요. 잠시만요.
있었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거밖에 안 돼? 그거밖에 안 돼? 오.
고생하셨어요. 갑시다.
가요 이제?
갑니다.
즐거운 회사 엠티였습니다. 다음에 꼭 한 번 더 가고 싶어요. 뻥이에요.